루트를 안 쓰고 싶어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면요. X좌표 말고 Y좌표를 바꿔서 할 거예요. 여기를 P라고 둘게요. 오케이? 얘를 P라고 뒀다고 하면 똑같은 이야기잖아. P라고 뒀다고 치면은 여기가 그 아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P라고 뒀다 생각한다면 X좌표가 P제곱에서 이 마이너스 P제곱 이렇게 정리될 거예요. 이렇게 정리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P의 범위를 고려, 고려한다면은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거든요. 여기가 아까 이가 된, 뭐였지? 영 넣었을 때인가 루트 이가 되는 부분인가? 어, 영 넣었을 때 여기 루트 이. 이렇게 돼서 P의 범위가 영에서부터 P가 루트 이 범위 사이에서 세팅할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X좌표 말고 Y좌표 계산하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요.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엘피를 구할 겁니다. 둘레길을 구할 건데 하나, 둘, 셋, 네 개야. 그래서 여기가 사에다가 이 마이너스 P의 제곱 이렇게 세팅하시고요. 그 다음에 높이가 이 피. 그러면 이제 이 차식 형태잖아. 얘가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해요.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이제 정리가 되는 거는 마이너스 뭐 사로 묶어냈다고 치면은 사 피로 묶어낸 게 제일 편하거든요. P로 묶으면 이게 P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팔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이 차 함수가 이렇게 된 형태인데 여기 축이 지금 사분의 일 축을 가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사분의 일 값은 영에서부터 루트 사이에 들어가게 될 거니까 P가 몇일 때? 사분의 일일 때 최대값으로 마이너스 사, 사분의 일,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팔, 이 값을 가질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사 더하기 팔분의 팔, 사, 팔, 삼십이, 삼십삼 이렇게 나오는 형태로 최대값을 가진다 생각하시는 게 맞겠네요. 어.